응, 응, 응.
문경이 레전드 무대였어.
뭐 고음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부르는데.
아, 진짜 완전 레전드.
참.
경건해져 사람이. 아 참.
네.
엄마 생각했으니까.
자, 누가 더 정통 트롯의 맛을 잘 살려 불렀을까요? 심사평 듣기 전에 투표 시작합니다. 박서진이 잘했다고 생각하면 일 번, 강문경이 잘했다고 생각되면 이 번.
강력하다. 강력해.
연인 판정단 여덟 명에게 총 이백이십 점, 국민 판정단 백팔십 점. 자, 두 사람 중 더 많은 점수를 가져갈 사람은 누구일까요?
지금까지 한 중에 제일 잘했네.
편곡을 정말 잘했어.
투표 마감합니다. 뭐 지금 허허 난리가 났어요. 예, 우리 심사위원분들 눈가가 촉촉해지고 설운도 선배님 눈물 훔치는 모습 저도 거의 처음 본 것 같은데요.
어, 저도 이제 어머님을 떠나보내고 늘 항상 그 왜 살아 계시되 좀 더 잘해드리지 못했을까 하는 아쉬움을 갖고 살았어요. 어, 아마 많은 분들이 오늘 이 방송을 보면서 특히 어머니에게 못다한 그 불효를 한 번쯤 생각하면서 어, 눈시울을 어, 적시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. 그래서 지금 계시는 어머니에게, 살아계신 어머니에게 정말 잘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문득 나게 하는 오늘 그런 무대였기 때문에 참 감동이 아닐 수가 없고요. 어, 우리 강문경 씨는 우리 가요계 옥석이에요. 라훈아 선배님 이후로 어, 트로트를 이렇게 감칠나게 에, 표현하는 가수들 저는 많이 못 봤어요. 자기만의 개성으로 독특한 그런 감동을 표현해내는 것이 굉장히 저는 장점이라고 보고, 또 우리 박서진 씨가 부르는 노래는 떠나버린 자식을 그리워하는 어머니의 그 마음을 오늘 박서진 씨는 충분히 표현을 했다. 그 오랜만에 어머니 생각하면서 저도 한번 눈물을 흘려봤습니다.
점수 알아보겠습니다. 현역가왕 이 라운드 일 대일 장르 대첩 박서진, 강문경 점수 보여주세요.
일 라운드 일 대일 장르 대첩에는 총 사백 점이 걸려 있습니다. 상위 아홉 명만 결승에 직행을 하게 되고요. 하위 다섯 명은 방출 후보가 됩니다.
박서진이 생각보다 노래 잘해요. 퍼포먼스만 하- 잘하는 줄 알았는데
강문경이 어 이번에 잘했네.
강문경이도 잘했는데 뭐.
맞아요. 박문경 잘했어요.
싱글러가 좋은 것 같아.
장구의 신이 웃을지 뽕신이 웃을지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.
잠시 여기 짠. <laughs> 어,
승입니다.
마음고생 심했는데.
만점이야. 만점이야. 만점이야.
오, 진짜? 삼백 점 만점인데.
백사 대 이백구십육.
구십, 구십육.
박문경이 먼저 웃습니다. 박서진은 최저점을 기록하게 됐습니다.
와, 국민판정단은 비등비등한.
서진이가 한 표 받은 거야, 그러니까.
이렇게 되면
잘했는데 너무 셌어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두 현역 모두 끝까지 투혼을 발휘해 주길 바랍니다.
서진이도 잘했는데요.
진짜 준결승 대박이다. <laughs> 진짜.
어떻게 이럴 수가.
아니 자꾸 목이 메가지고 눈물이 나가지고 참느라고.